안녕하세요. 달리는 거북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개그편입니다. 즐겁게 봐주십시오.
워따 시원하다. 다리도 좀 주물러줘봐. 아이고, 아이고 좋구만. 겁나 시원하네. 아이고 좋구만. 아, 그리고 집사 콜라 좀 갖다 줘. 콜라. 펩시콜라 말고 코카콜라로. 아이고 좋구만. 아, 그리고 케이크감도 좀 갖다 주고. 아이고 좋네. 아이고 좋아.
하나 줘? 그러면 하나 주세요 해봐.
주세요.
귀엽게.
주세요.
사랑스럽게. 깜찍하게.
주세요.
멋있게.
주세요.
너그 서장 남천동 살제? 예? 예, 예. 내가 임마 너그 서장이랑 임마 어저께도 예? 같이 밥 먹고 예? 사우나도 같이 가고 예? 임마 이 개새끼야 임마 다 했어.